자, 2부 재밌는 짤 시간입니다. 이번에 여론조사 중부일보에서 여론조사했더니 인천 시민의 47.7%는 내년 총선 때 야당 찍을 거야. 36.2%는 국민의힘 찍을 거야. 근데 저게 심상치가 않은 게 인천과 제주도는 여론의 바로미터예요.
그렇죠. 예, 바로미터.
더군다나 인천은 상당히 그래도 50대 50이 아니라 살 보수적인 곳인데 인천은 지금 현재 민주당 찍겠다. 인천 분들이 지금 각성하고 있다. 이런 거고.
국민의힘이 큰 힘 하고 있네요.
근데 저런 여론조사는 굉장히 정확해요. 왜 그러냐면 보통 일반 여론조사는 대한민국 국민 1000명 놓고 하잖아요. 근데 저거는 인천 시민 1000명 놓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 민심이 엄청 망가졌다는 뜻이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다음 짤. 용산 천국 불신지옥. <laughs> 지금 다 괴담이다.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그 맥락입니다. 공천이 뭔지. 그러니까 지금 나서갖고 양평 군수든 뭐 전 의원이든 내가 했다 이야기하지만 다 결국은 다 공천과 연관이 있다.
다 또 물고기 똥물 먹는 거랑 비슷한 거죠.
다 공천이 있죠.
<laughs>
다음 짤 보겠습니다. 조경태가 이재명 후보한테 토론을 제안했어요. 지는 쪽이 정계 은퇴하자. 원희룡이 그랬잖아. 이재명 나와라. 나랑 맞짱 뜨자 뭐 이런 거 있잖아. 위에 한번 봐봐요. 읽어줘봐요.
급도 안 맞는 것들이 배틀 신청은 더럽게 하네. <laughs> 정작 김기현은 이재명이랑 공개토론 합의해놓고 빤스런하더니.
그러네. 김기현 이재명 토론하자 그래놓고 지금까지 안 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리고 토론하면서 승패가 정해져요? <laughs> 토론하면서 이분께서는 1200마디 하셨는데 이분께서는 1150마디 하셨는데 이분 승 뭐 이럽니까? <laughs> 토론이라는 게?
유튜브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죠. 누구누구 토론했는데 압도적으로 이겼다 같은 소리는 보는 관점에 따른 말장난 같은 거고요.
예. 네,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예, 예.
어쨌건 끄몰리려고 엄청 노력한다 애들.
그러니까요. 급이 안 되죠. 조경태나 원희룡이나.
윤석열도 안 되는데 조경태, 원희룡 이런 찌끄러기들이 지금 확.
그래서 언급 안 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자, 다음 짤. 마지막 한 방울 등골까지 국민의 힘, 국민의 힘, 도로 힘.
정말 로고도 휘게 잘 만드셨네요.
예. 다음 짤 보겠습니다. 특활비. 돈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돈방석. 돈방석이 아니라 돈 이불 아니면 돈 풀장에서 지금 윤석열이가 지금 <laughs> 띵가띵가 하고 있는 거야.
풀장.
소주병 같다라고. 나 소주병이 너무 웃겨. 특활비는요, 이거 나중에 수사하면 다 처벌받을 사안이에요.
네. 근데 이 그림 보니까 또 윤석열이 좀 억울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나는 겨울에 패딩도 하나밖에 없는데 그 돈이 다 어디로 간 거야 지금.
아, 여러분, 나는 특활비 처벌받을 상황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해?
검사들이 먹었잖아.
네.
그러네. 다음 짤 보겠습니다. 거니로드. 저게 뭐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죠? 저 비틀즈 마지막 앨범 자켓이에요.
비틀즈, 예. 애비로드.
거기가 애비로드, 여기 저 도로가 애비로드야. 그리고 바로 옆에 저 EMI라고 비틀즈 음반 취입했던 스튜디오까지 거기 근처에 있어요. 여기 이제 비틀즈 앨범을 마지막 앨범의 자켓이 이겁니다. 애비로드에서 찍은 거.
아니 사람들이 센스가 부족해.
거니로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에미로드로 하면 되지. 에미로드.
애비로드, <laughs> 거니로드.
<laughs> 애비로드가 아니고 에미로드.
이제 마지막 로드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김건희, 윤석열, 원희룡 그리고 최은순이 이렇게 건너가네. 애미로드 맞네요. 다음 잘 보겠습니다. 국토부가 알아서 할 일, 윤석열은 지금 뒤에 숨었어. 이게 이 사건은 윤석열이 나서 줘야 됩니다. 입장 발표 줘야죠.
그렇죠. 본인이 의도를 하지 않았지만 결과가 이렇게 됐다면 국민들께서 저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신 만큼 그에 부합하기 위해서 이 모든 권리와 혜택을 포기하겠습니다.
네. 다음 잘 보겠습니다. 오얏나무 아래에서 가끔 고쳐매고 오이밭에서 짚신 고쳐 신고. 실제로 그런 거야. 아니, 그러니까 우연이라고 치자.
그렇죠. 예.
정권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죠. 설사 우연이라고 해도 이런 일이 있어서 안 되죠. 늘 이야기하지만 법은 그 자체로 공정해야 되고 그리고 공정하게 보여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행정이 이런 식으로 불공정하게 보여버리기 시작하면 누가 국민들이 나라를 믿고 누가 세금을 낼 때 기분 좋게 내며 누가 법과 원칙이 나를 보호해 줄 거라는 생각을 누가 합니까?
그 홍준표가 페이스북에 이하부 정관, 이하부 정관이라는 말을 썼어요. 저게 이제 이가 외한 이자, 이시 할 때. 이하, 부 정관, 정관. 오얏나무 아래에서 가끔 고쳐 매는 거 하지 마라 이런 얘기인데.
밑에서
이하부 정관. 야, 이 양 꼰대는 꼰대야, 이 양반은. 이하부 정관 순리대로 풀면 됩니다. 뭐 이렇게.
송년을 못 알아먹게 하려고.
네, 못 알아먹게 하려고.
뭐? 홍준표 정관수수했어? <laughs>
방귀 끼면서 성내리, 아이고 냄새야, 누구야 얼른 사과해, 이런 개소리 하고 있는 거고. 다음, 패션 퀸. 여기 자세히 보면요. 야, 그 장신구들이 대단해요. 도이치모터스 모자인가요? 저건 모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아, 그때 장례식에서 뭐 쓴 모자 같은 거, 네.
장식품. 다음에 저기 휘두른 거는 양평고속도로. 다음 깨알같이 보면은 이제 국민신도리코라고 표절까지 딱 장착을 해 있고요. 그다음에 언론을 자기 팔찌로 쓰고 있는 패션 퀸.
진짜 이거 장도리 박순찬 선생님 존경합니다.
진짜 나도 이 디테일 깜짝 놀랐어. 팔에 메고 있는 이 저거 깜짝 놀랐어. 굉장히 유명한 디자인이거든요. 저 펜 모양 저거.
아, 맞아요.
그 다음에 정진선 양평 군수가 한 말이에요.
까르띠에.
강상 JC 주변에 우리 김건희 여사의 땅이 있다는 것을 부끄럽지 않을까요? 우리 김건희 여사. 얼마 전에 우리 김건희 임기라는 얘기까지 나왔었잖아.
그러니까 전진선 군수나 지금 원희룡이나 너무 지금 목숨 건 거예요. 이 사람들 목숨 걸었습니다. 민주당도 그만큼의 대응을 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천공이 5월 달에 양평에서 20명과 함께 식사했다. 우리가 과도하게 엮는 게 아니고요. 천공이 나타나는, 천공이 하는 말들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것도 이번에 오늘 민주당 양평군 의원의 인터뷰에 저게. 천공이 지난 5월 달에 양평에 오셔서 한 20명과 식사를 하셨어요. 거기에 있던 모든 분들이 저한테 천공 올해 5월에 오셨는데 땅 얘기를 한다, 뭐 한다, 양평에 있는 큰 갈비집인데 그러면서 거기가 땅 얘기했다는 거지. 그럼 뭐요? 천공도 땅 샀다는 얘기가 되지 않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호재가 있으면은 또 얘기를 해주기 마련이거든. 주위의 사람들한테도.
참네. 아 진짜 아주 맑고 투명한 새끼들이야. 맑고 투명한 너의. 자, 다음. 색깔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괴담으로 한국 사회를 흔들고 병들게 하는 조직과 사람. 반대로 말하면 색깔론. 너 종북, 반일, 반미, 반정부 빨갱이지. 핵오염수 투기 반대를 해도 색깔론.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기도 하죠. 자기 지지자.
가장 쉬운 방법이고 가장 선동하기 쉬운 방법이니까.
예.
근데 지금 그게 안 먹힌다는 게 함정이죠. 그러니까 간첩단 사건 터져도 반향이 없잖아요. 민주노총이 간첩들한테 지시를 받아가지고 뭐 하면 유튜브 하다가, 아, 유튜브가 아니라 뭐 발언하다가 뭐 하면 그거 지령 내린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었잖아요.
아니 일본 간첩이 그런 말을 하니까 아무도 안 믿죠. <laughs>
그러네. 다음 짤 보겠습니다. 월척. <laughs> IAEA 핵오염수 최종 보고서를 딱 물었어. 일본이 하는 짓을. 딱 보니 월척이네. 아니 양식이네. 이번에 그저 보이죠. 박성중이가 <laughs> 양식은 <laughs> 양식 사지 말고 뭐 자연산 사야 된다 뭐 이런 거예요.
네, 일본산 <laughs> 양식이라서 안 된다.
네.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제망신 국민폄하, 이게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그로시 IAEA 사무총장하고 기시다 일본 총리가 보고 지금 팝콘 각으로 즐기고 있다는 얘기야. 얘네들이 보면 얼마나 웃기겠어. 국민의힘이 나서갖고 막 괴담 이야기하면서 막 이야기하고 야당과 국민들은 막 반대를 하고 이 상황에 지금 쟤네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권 진짜 희한한 정권이긴 해요.
이거 정리될 때까지 그로시가 일본에서 체류하겠다 하고 돌아갔기 때문에 진짜 둘은 한 패인 겁니다.
네. 네.
아니 진짜 웃긴 게 한국에 왜 와 도대체. <laughs>
기자회견 한 번 안 하고 갔죠.
자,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